네 안녕하세요 목소리 잘 나와야 할 텐데 <laughs> 이렇게 한 동안 꾹 참고 있다가 <웃음> 말하면은 <웃음> 목소리가 제가 참, 참 많이 갈라지죠. 음, 최근에 계속 엔젤들이 밀렸어요 드디어 음, 엔젤들이 밀렸는데. 어, 그 만큼 에너지 보호가 좀 필요했고요. 그리고 계속, 아, 계속 엔젤 영상 찍어서 올리고 싶다. 올리고 싶다. 이런 생각들이 들었었고, <laughs> 한 달에 두번 제가 탁 정말 에너지를 꽉 모으는 시기가 있는데, 지금 오늘 하루 잘 지나갔고, 그리고, 5월 마지막 일요일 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수업을 위해서, 어, 더 사용하고 싶더라도 이렇게 에너지를 보호하고 있는 기간이었어요. 지난번에 우리 58번에 오리온 앤 안젤리카 영상을 찍고, 오늘의 엔젤이에요 라고 영상을 찍고, 그날, 그날 한 영상을 세개 찍었는데 다못 올렸어요. 음, 그리고 이제는 막 쿨하게 지워요. <laughs> 안타깝네요. 그날 또 재밌는 얘기 많이 했었는데, 왜 올리지 못했을까요? <laughs> 그리고, 13일 엔젤이 58번 오리온의 난젤리카의 나나의 엔젤이었고, 14일의 엔젤이 가디언 엔젤, 이름이 가디언 엔젤이에요. 목요일의 엔젤이었고, 그리고 어제의 엔젤이 저 진짜 열심히 일했어요. 어, 이 친구가 헨젤, 여기가 그레텔인데요. 그레텔 엔젤이 어제 엔젤이었고, 메바 히아. 그레텔 엔젤은 어, 나는 깨어나기 이전에도 나무를 심고 물을 나르고 깨어난 이후에도 나무를 심고 물을 나릅니다. 라는 화건이 있어요. 그리고 오늘의 엔젤은 포이엘, 포이엘, 그리고 요정의 왕, 요정의 왕, 오베론, 오베론 엔젤이에요. 엔젤이 빠르게 당신을 잡아주고 사랑 안에서 음, 사랑 안에서 당신을 보호해준다는 메시지가 오늘 있네요. 지금 이렇게 부분부분 부분 비어있는 칸들은 여기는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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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젤들이여서 저기 있고 요렇게는 오늘 스터디 이후에 다 입양 갔어요 안녕 다들 어, 마치 바틀이 다한 곳에서 온것 같지만 각각 바틀들 한병한 한 병마다 제가 소중하게 컬렉션하는 애들이 있는데. 다른 오라소마 센터에서 의미를 두고 가지고 오는 바틀들이 있는데, 최근에 보니까 그 의미, 의미를 두고 가지고 온 바틀들이 저는 마치 제가 사용할 것 같았는데, 같았는데. <laughs> 어떻게 알고 필요하신 분들이 가지고 가시더라고요. 와, 신기해! 하고 있었고요. 오늘은 5월 16일부터 또 엔젤이 가디언 엔젤이 바뀌어서 49번에 음, 너무 예쁘죠. 이렇게 보니까. 이름이 새로운 메시지 헤하이야 엔젤이에요. 지금 페이스북에서 72 엔젤 엔젤 페이지에서도 헤하이야 엔젤이 올라오더라고요. 20일까지. 주요 특성은 안식과 보호와 그 성소에 대한 보호가 있어서, 어 그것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오늘, 그리고 중요한 수업이 있어서 엄청, 엄청 청소 많이 했고요. 그리고 이곳을 더 많이 보호하려고 하고 있고, 존재를 통한 언어가 아닌 지혜의 소통을 합니다. 에너지의 연결이 변형과 변성을 가져옵니다. 평화와 즐거움을 위한 에너지적 공간을 줍니다. 해야이야 해야 선물들을 표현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줍니다. 보호와 안식처. 그래서 우리는 20일까지 가디언 엔젤에 대해서 더 깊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가디언 엔젤 음. 라우비아 라우비아 꼭두각시 네 그래서 어제까지 정말 많은 또 아주 미세하게 보이지 보일 듯 보이지 않을 듯 해서 작업 해도 안 해도 그만이진 않죠 보이면 작업해야죠. 그래서 그런 꼭두각시에 관련된 작업들이 어제까지 일어나는 것을 보았고, 그리고 헤아이아는 뉴 메신저, 새로운 메신저의 바틀이에요. 당신을 통해서 새로운 메시지가 신성의 통로로 전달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엔젤 포이엘은. 저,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동희선생님의 지성엔젤이에요. 음. 그래서 각자의 엔젤들을 표현할 때, 이제 본인의 엔젤이니까 본인들이 진짜 잘 아는데, 이게 저의 지성엔젤이고, 여기가 동희선생님의 지성엔젤이에요. 그래서 각각 두 엔젤들을 표현할 때, 음, 참 아래층에 토카이즈 블루가 같고, 그냥 위에 층의 컬러가 클리어와 페일, 아, 페 코랄로 다른 것 뿐인데도 이 하나의 차이로 엔젤의 성향과 성품, 그리고 컬러적인 특성이 너무 달라서 깜짝 놀라고. 제가 생각한 86번은 이러이러한 에너지야라고 저의 개념에서, 저의 신념에서 생각을 하는데, 정말 이 엔젤들을 지성이던, 하트던, 가디언이던 가지고 있는 분들은 진짜 그 엔젤들의 특성을 정말 잘 간파해요. 그래서 덕분에 그분들을 통해서 포이의 렌젤에 대해서 배우는 시간이 있었어요. 되게 재밌어요. <laughs> 그리고 어, 그냥 가만히 엔젤을 부르고 느껴보면은 포이엘 엔젤이 어떤 에너지로 다가오는지 알수 있는데, 정말 깜짝 놀랐어요. 전 포이엘 엔젤이 이렇게 정화, 그리고 정말 깔끔하고 청소해야 될것 같고, 정화해야 될것 같은 그런 에너지일 거라고만 생각했는데, 엄청 가볍고, 엄청 까불고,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요정요정한 에너지여서 와와와 와, 와 감탄하면서 봤었던 것 같아요 엔젤3 할때 동희 선생님도 그리고 같이 했던 나연 선생님의 엔젤도 포이엘 엔젤이어서 제가 좋아하는 넷자흐 영역의 엔젤이고 오늘 5월 16일 주요한 특성이 운명과 지원이 있고요 엔젤의 특징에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우리 안의 것을 진정으로 표현하게 도와줍니다. 지적인 이해뿐만 아니라 감정적 이해를 가져다 주는 명료한 소통을 하게 해줍니다. 함께 하는 사람들에게 지원과 존중을 받게 도와줍니다. 우리는 종종 어디에서 필요한 도움을 받아야 할지를 모를 때가 있습니다. 포로이엘은 사람들에 의해 받을 수 있는 도움들을 잘 알아차리게 도와줍니다. 아누비스에 의해, 음, 클리어는 창조적 커뮤니케이션으로 직접 가슴 안을, 터카이즈를 관통합니다. 여기에는 빛으로 가득하고 광대한 창조적인 깊, 깊이, 창조적 깊이감이 있습니다. 86번이 이끌린다면 아마 당신은 긍정적 에너지와 부정적 에너지 사이에 타고난 균형 잡기와 자신과 타인의 판단을 멈추는 자일 것입니다. 상단의 모든 칼라를 포함하고 있는 클리어가 있으므로 이 바틀은 우리 안에 있는 그리고 타인 안에 있는 많은 측면과 창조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예. 오늘 수업하면서도 그런 이야기가 나왔었어요. 클리어 칼라는 그냥 투명한 칼라로 보여지지만 이 칼라 안에는 일곱 개의 무지개 칼라가 다 들어 있습니다. 양적인 칼라에서 우리가 양의 칼라, 음의 칼라를 나눠서 이야기를 할때빨간색 뭐 주황색, 노란색, 그리고 핑크색, 클리어 칼라 등등등등은 양의 칼라고 이제 초록색, 파랑색 이런 코 터콰이즈 블루, 마젠타 칼라, 보라색, 로얄 블루 이런 거 음의 칼라죠. 그래서 양의 칼라 중에 가장 힘이 강한 칼라가 무엇일까요? 라는 질문을 하면 대부분 사람들은 빨강색이라고 이야기해요. 근데 어쩌면은 힘이 강한 칼라는 클리어 칼라, 양의 칼라에서는 혹은 핑크 칼라? 네, 음. <laughs> 저 오늘 좀 목소리 되게 차분하죠. 힘들어요. <laughs> 그래서 음. <laughs> 마, 말하고 말하고 이러고 있고. 음. 최근에 최근에 올린 영상 중에 어, 새로운 바트리 탄생했다는 그 영상 보면은 영상을 또 영상이 영상을 찍어 가지고 잘 보이지 않지만 음. 새롭게 탄생한 바틀은 이제 영국에서 와야 하고 그 기간 동안은 118번 에코바틀입니다. 에코바틀에 대한 설명은 또 따로 해드릴게요. 컬러의 조합이 페일 바이올렛과 페일 코랄의 조합이에요. 이름이 에코잖아요. 정말 제가 제자랑 아니고요. <laughs> 최근에 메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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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메아리 얘기해야 되는데 이런 멘트 했었잖아요. 그 메아리의 다른 이름이 에코예요. 아, 그래서 직관과 연결되는 바틀입니다. 나르시스즘과 연결되고요. 나르시스 신화에서 나르시스가 이렇게 연못에서 자기 얼굴을 보면서 취해서 그 연못에 빠져 죽게 되고 그곳에 피어난 꽃이 노란색의 수선화 이 그리스의 신화를 담고 있는 그 이야기를 담고 있는 바틀이고 조건 없는 사랑 혹은 아, 보답받지 못한 사랑 사랑을 했는데 보답받지 못한 것에 대한 그것을 위로해 주는 바틀이고요 우리가 판 바틀이 나왔을 때, 어, 판 바틀이 나왔을 때 굉장히 사람들이 흥분하고 좋아하고 저 시원한 느낌, 그리고 더 현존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에 정말 막, 꼴! 저판 바틀 나오고 일주일을 다들 신나했던 것 같아요. 근데 갑작스럽게. 코로나가 오면서 판의 팬더믹, 판의 팬더믹, 팬더믹의 그 팬과 판이 같은 의미거든요. 처음에 코로나 팬더믹을 판바트라고 연결지을 때 저는 화냈어요. 음, 싫다고, 아니라고, 그럴 리 없다고, 아 왜? 막 이러면서. 왜 나쁜 거랑 바트리랑 연결지어? 막 이러면서. 근데, 한창 우리나라만 코로나가 좀 심하고, 세계적으로는 코로나가 아직, 음 전파되지 않았었을 때요. 왜, 외국, 외국, 이제, 외국 선생님들이 페이스북 같은 데서, 판하고, 한국 코로나하고, 막 이렇게 연결지어서, SNS에 올리시면, 와. 말도 안 돼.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지금 118번의 에코바틀이랑 다 연결되는 내용들이라 다 정합을 해서 우리 또 이야기 나누어요. 잘 지내고 있어요. 잘 지내고 계시죠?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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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엄청 여왕개미처럼 일하고 있어요 축복이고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있고요 음, 코로나 있고 없고를 떠나서 저는 제가 사랑하는 일을 계속 할 거고요 네, 많은 분들, 많은 분들 계속 칼라로, 요가로, 명상으로 그리고 에너지 작업으로 함께 만났으면 좋겠고 요즘은 영상으로도 음, 영상으로도 오라소마를 상담하게 되었고 그리고 6월 6월이나 7월의 날짜를 잡아서 소니아 요가랑 남양주에 있는 봉인사랑 이렇게 콜라보레이션해서 봉인사로 MT 템플스테이 MT를 갈 예정이에요. 그 부분들도 날짜가 잡히면 공지해 드리겠습니다. 와 오랜만에. 영상을 찍으니까 이렇게 길게 얘기하는구나. 오늘은 오늘은 하루 잘 정화하고 잘 흘려보내고 이게 주제였어요. 그래서 어, 다들 즐겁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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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들 하다가 잘 갔고 어, 오늘 하루를 이렇게 보고 전부 전체를 보면서 새로운 꿈이 생기기도 하고 그 꿈에 함께 이 사람들하고 이렇게 이렇게 함께 계속 갔으면 좋겠다라는 바람도 생기고요. 그리고 다들 오시면 우리 애기들도 다들 너무 이뻐해 주셔가지고. 우리 애기 아들도 음. 그냥 그냥 잘 있고요. <laughs> 저도 잘 있고요. 음. 잘 주무시고 내일도 만나요.